자, 9월 22일 업데이트인데요. 11시부터 6시까지입니다. 한정대형 이벤트, 이벤트 이름은 짙은 자주빛의 안개네요. 예. 지금 날짜를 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날짜가요, 9월 22일 점검을 하고 난 이후에 10월 12일 23시 59분입니다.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이거 목요일 아니에요. 이거 수요일이에요. 수요일. 이거 수요일 23시 59분입니다. 이거 목요일까지 아니에요. 이거는 해외 서버도 그 수요일 23시 59분이야. 해외 서버도. 이건 우리랑 똑같습니다. 이거는. 자, 특별작전. 자, 이 이벤트 맵이 열리는데, 자, 상편은 점검이 끝나고 열리고요. 하편, 그러니까 우리가 B지역과 D지역이죠. B지역, D지역은 다음날 12시에 열립니다. 이것만 참고하세요. 자, 그리고 이벤트 해역에서 얻을 수 있는 함선은 와카츠키입니다. 한정건조, 무사시, 사카와, 와카츠키, 하구로인데요. 자, 이번엔 UR이 들어오기 때문에 UR은 별도의 1.2%가 생겼어요. 이거는 노멀에서 떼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사카와 그리고 하구로까지 해서 와카츠키는 이벤트 해역 그리고 이벤트 포인트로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3명만 얻으면 되겠죠. 여기는 이벤트 교환 상점에서 이제 와카츠키 그리고 3연장 460mm 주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뭐 지금 아니면 구할 수 없기 때문에 장비는 꼭 구매하셔야 돼요. 이거는 와카츠키를 못 얻어도 장비만큼은 구매하세요. 네. 자, 그리고 누적 포인트 보상은 미유키입니다. 미유키고 그 다음에 울브린도 있습니다. 이거는 울브린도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주주 학원 축제라 그래서 여기서 임무를 하면은 이제 건물들을 업그레이드해서 이제 버프를 받을 수 있다. 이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디저트 대작전이라 그래서 뭐 미니게임 같은 게 나오나 보네요. 미니게임이 나오고 이제 축제 초대장에서는 나가토, 유키카제, 볼티모어, 르말랭, 시리우스, 일러스트리어스, 몬트필리어, 티르피츠 중에서 한 명을 선택할 수 있는 이제 초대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스킨은 이제 사카와, 무사시, 와카츠키, 하구로, 미유키, 미카사, 무츠, 타니카제, 그리고 하마카제까지 해서 9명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이런 것도 참고하시고요. 이제 한정 스킨 체험은 사카와랑 무사시, 와카츠키가 되고요. 한정 이벤트 이제 복각 주주 대식가 대회인데 유다치 개장 아이템을 주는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얻으시면은 유다치를 개장할 수 있는 이제 고기 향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정 이벤트로 스페셜 기념 출석이 열리는데, 요것도 이제 뭐 고급 지향형 강화 유닛도 얻고 그다음에 개조도면도 얻을 수 있다고 하니까 요거는 그냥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 거죠. 예. 자, 그리고 스페셜 기념 축제 오픈이라고 하는데 출석을 하면은 뭐 성정 큐브라든가 뭐 스킬책도 주고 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스킬 쾌속, 그러니까 우리가 스킬 즉시 완료권이죠. 이거를 하루에 10번씩 이제 요거를 하시면은 이제 스킬 레벨업을 금방금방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좀 이 함선은 좀 스킬 레벨업 빨리 하고 싶다 그러면은 요 효과를 쓰면 되겠지. 희망건조입니다. 희망건조. 자, 희망건조도 들어오고요. 소형, 중형, 특형 중에서 이제 하나를 선택하고 그 안에 있는 함선들 중에서 두 명을 선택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소형을 골랐다. 그러면 소형함에서 두 명을 골라야 돼. 그러니까 소형함 한 명, 중형함 한 명, 이게 안 돼요. 이거는 참고하시고요. 자, 2022년 7월 21일 전에 상시건조 추가된 캐릭터들까지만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사령부 동원지령인데요. 그러니까 신규 유저, 복귀 유저와 기존 유저를 연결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서로가 이제 임무를 수행을 해서 포인트를 얻어가지고 보상을 받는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보통 이제 저희가 사람이 많이 없다 보니까 보통 한 명이 두 개의 계정을 돌려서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 방법은 제가 유튜브 영상에 있습니다. 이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신입 지휘관 경험치 2배에서 지휘관 레벨이 80레벨 이하면은 지휘관 경험치하고 함선 경험치를 2배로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것도 참고하시고요. 한정 이벤트 코어데이터 3배입니다. 자, 코어데이터 3배가 지금 뭐 얼마 끝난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왔어요. 그래서 요것도 코어데이터 3배 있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신규 가구 네, 추가가 되고요. 그 다음에 한정 패키지도 추가가 되고요. 한정 패키지는 매번 똑같죠. 이거는 매번 똑같고. 자, 그리고 이제 한정 패키지로 스킬 교본 패키지를 판대요. 자, 그리고 한정 건조 지원인데 두 번 구매할 수 있고요. 건조 두 번치를 주네요. 건조 두 번치. 자, 그리고 이제 장비 스킨 상자도 같이 판다고 하니까 이것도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주스타그램, 그리고 신규 캐릭터 개조는 슈롭셔하고 쥬노 개장입니다. 자, 그리고 신규 캐릭터 전용 특수장비 몬트필리어, 아야나미, 일러스트리어스, 뱀파이어, 카를스루에 이렇게 5명이 한꺼번에 들어옵니다. 신규 보이스, 사카와, 무사시, 와카츠키, 하구로, 미유키까지 신캐들이 들어오고요. 그리고 기존 캐릭터는 Z16이 이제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 캐릭터들은 전부 EX를 포함을 해요.
그리고 신규 보이스는 사카와 무사시, 와카츠키, 하구로, 미유키, 미카사, 무츠, Z16까지 해서 전부 다 들어옵니다. 자, 신규 개조 보이스는 슈롭쇼하고 주노입니다. 자, 업데이트는 일단 여기까지인데요. 자, 이제 지금 업데이트 예정이요. 다음 주도 예정이고요. 다다음 주도 예정이에요. 그래서 그 다음 주랑 다다음 주에 업데이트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영상에다가 첨부를 할 거예요. 이걸 참고하시면 되고요. 한정건조는요. 당일 목요일이죠. 목요일. 목요일에 그러니까 별일 없으면 오후 10시 합니다. 별일 없으면. 제가 별일 없다는 얘기를 하는 이유는 기존에 다 한 게 있으니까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업데이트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レンジャーストライク。